오늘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최종 화면 넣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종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부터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식으로 나의 다른 영상과 구독 버튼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져 있어야 하고요. 이미 업로드 되어져 있는 영상에 저희 최종 화면 설정을 하려면 유튜브 스튜디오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넘어가 주시고 여기서 좌측에 있는 메뉴 동영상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희는 최종 화면을 설정할 영상 하나 연필 표시 눌러서 수정 들어가 주시고요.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 최종 화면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 최종 화면 눌러주시고 여기서 저희는 최종 화면을 넣겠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내 영상을 보다가 나의 다른 영상을 보게끔 하는 영상 하나, 그리고 구독 버튼 하나 이렇게 넣었었는데요. 여기 들어가는 구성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두 개 넣으실 수도 있고요. 또는 영상을 두 개 넣고 구독 버튼도 넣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영상 하나에 이렇게 구독 버튼 하나 넣는 형태로 많이 하고요. 나는 영상 두 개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두 개도 선택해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 두 개 한번 넣어 볼게요. 선택하시면 이렇게 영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클릭해서 좌측에 보시면 특정 동영상 선택이라고 해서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 중에서 하나 선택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다른 한쪽도 마찬가지로 클릭하시고 특정 동영상 선택, 내가 업로드했던 영상 하나 선택해서 이렇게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위치는 원하시는 대로 옮기실 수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최종 화면 영상이 나오는 시간이에요. 이 최종 화면이 나오는 시간 조절하시는 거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밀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재생이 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최종 화면 같은 경우에는 최소 들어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보통 25초에서 30초 정도 되는 영상 이상으로 만들어 주셔야지 최종 화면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적용을 해주시고 저장.
눌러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끝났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 영상 플레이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최종 화면도 한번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Makes you wonder.